와우! 와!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신났다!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오. 헐.
소리 질러!
오. 우와, 이게 여기 있잖아요. 하나로. 와! 와!
지금 드럼도 드럼이지만 모든 사물을 가지고 그냥 다 악기로 가지고 놀고 중간에 중간에 나와서 이렇게 엉덩이를 흔들었잖아요.
네. 다 연결했어요. 와. 예.
네.
엉덩이를 흔드는 퍼포먼스는 예.
뭐예요? 응, 그거 왜 한 거예요?
귀여우려고 했어요.
해봐, 다시 한번 해봐. 보자.
야, 귀엽다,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 귀여워, 윤 씨가.
예. 이 정도면 진짜 우리 그 김동윤 씨가 그냥 아홉 살 어떤 상식의 수준을 뛰어넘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럼요.
아까 우리 강호동 씨한테 채를 던졌잖아요.
네네.
한 손으로 쳤는데 그거는 본인이 준비한 거예요?
네. 이게 최고, 최고.
와.
천재에게는 스틱이 두 개가 필요 없다. 하나만으로도 얼마든지 어떤 필을 표현해 줄 수 있다.
네.
네.
일단 테크닉이 좋았는데 우리 윤식이는 그때 방송 나와가지고 여자친구에게 영상 편지를 민재야 이름 부르면서 저 삼 번 카메라 보고 얘기하면 돼요.
막 들이댔죠? 예, 예. 예. 저 빨간색 보이지? 민재야.
민재.
민재야, 보고 있니? 내가 널 보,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데
아, 참. 빨리 돌아와.
빨리 우리 파주로 빨리 돌아와.
돌아와. 아, 파주구나, 파주.
사랑해. 사랑해.
그 여자친구가 그 방송을 보고 뭐라고 얘기하던가요?
네, 좋았대요. 좋았대.
사랑이 더 커졌어요?
네.
어.
에버랜 아 노, 놀이공원도 갔다 왔고요.
괜찮아요? 놀이공원. 오.
캠핑도 갔다 왔었어요.
아니 그때 캠핑? 그때 여자친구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
김민재요.
어, 민재는 지금 어디 있어요?
저기.
어, 예?
오, 어디에?
잠깐만, 와.
민재야, 여기 위로 올라올래요?
어.
일로 와.
보여줘야지, 남자친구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손 잡고 있어야지, 여자친구가.
예.
괜찮아요, 손 잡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김민재입니다.
우리 민재는 스타킹 방송에서 윤식이가 영상 편지 이렇게 하는 거 방송에서 봤어요?
봤어요.
어, 힘이 좋네.
어, 우리 유...
마이크 이걸 비틀어가지고 이걸 풀어버리네. 이거를. 이거 풀면 안 돼요.
아, 풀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시끄러워요.
네, 했는데 풀려버렸어요. 시끄러워서 비틀어가.
풀렸어!
보고 기분이 어땠어요?
좋았고
음.
좋았고?
친척이랑 같이 세 번이나 봤어요.
오. 민재도 영상 편지 하기 전부터 윤식이를 좋아했어요? 예.
오.
우리 윤식이가 어쩔 때가 제일 멋있어요?
드럼 칠 때요.
드럼 칠 때. 그러면 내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위해서 드럼 연주를 해줄 수 있습니까?
네.
지금 바로?
네.
야, 멋있게.
널 위해 준비했어.
아! 멋있게.
널 위해 준비했어.
아!
민재야, 잘 봐줘.